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게 진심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표현하며 솔직하고 충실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휴식과 리프레싱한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예산을 지키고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한 판단을 하며 재물을 지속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잘 쉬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목과 어깨에 긴장이 쌓일 수 있으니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남의 말에 너무 영향받지 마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진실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과 소통하고 이해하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케어해야 합니다. 균형 있는 식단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과 재물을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소비에 앞서 신중한 판단과 예산 관리를 통해 재물을 보호하고 늘려나가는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칭찬을 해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과 폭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또한 잠자리를 일찍 들도록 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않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이나 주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조사를 잘 하시고 기회를 잡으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하는 자세로 소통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예산을 지키고 미래를 고려하여 재물을 관리하는 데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만약 아직 연인이 없으시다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을 잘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나 소화불량 등의 질병에 걸리기 쉬우니 예방을 하세요. 또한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있으면 친구나 가족에게 털어놓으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돈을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세요. 또한 돈에 관한 일을 할 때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밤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고 사랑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연인이 있으시다면 서로에게 선물을 주거나 로맨틱한 데이트를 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건강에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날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격하거나 위험한 활동은 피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재능과 창의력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욕심은 조절하고 남에게 자랑하지 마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의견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연인이 없으시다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으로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영양 섭취를 하세요. 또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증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노력과 지혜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과 활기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으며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열심히 일하거나 공부하면서 자신을 소모하지 마세요. 적당한 휴식과 취미 활동을 즐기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장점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욕심내거나 과도한 리스크를 감수하지 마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위로해주며 따뜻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있는 식단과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을 요합니다. 필요한 것과 사치스러운 것을 구분하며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에 관심을 기울이세요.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게 진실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서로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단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을 요합니다. 예산을 지키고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며 재물을 보호하고 늘려가는 데 주의를 기울이세요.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유쾌한 대화와 재미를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머 감각을 발휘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을 요합니다. 예산을 지키고 물건을 구매할 때 신중하게 선택하며 미래를 위한 저축에도 주의를 기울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